안녕하세요. 치즈버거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자입니다.
오늘 수술해요. 예. 야, 냉면님도, 아니, 라면님 있죠? 라면님도 스스로 좋아해요. 그래서 저도 하려고. 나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냐?
아, B급 못 탔어. 아,
나?
나.
B급?
B급, B급.
응.
님 B급 있죠? 아! 우리 팀이에요.
팀 해야지. 뭐야? 서머 페스티벌이 뭐야?
아, 그거 아니야.
문채영. 아, 문채영님이 누군지 알아?
알아.
라면.
응. 빨리요. 치즈버거 칼전을 하겠습니다.
자, 나 이거 레벨 높일. 강화.
아, 렉이네요. B급 핵만 다. 돈 없어요?
돈이 4,000밖에 없어. 이제 0일걸? 500? 563일걸? 무조건?
4,563이요? 와이파이 안 했어요, 님.
응, 됐다. 이게 좀 멈췄다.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왜?
아, 그냥 들어. 클전, 클전. 아, 이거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소용없어, 소용없어.
님은 왜 진영 수족강이야 이름이?
그냥. 렉이다. 님 안녕, 님.
나 쓰난데?
아, 님 쓰나? 아, 쓰나 아니잖아요. 쓰나 아니에요. 그거 그냥 써.
그러네.
일로 와봐요.
당연히 이쪽으로 가지. 바보 아니면 이쪽으로 안 간다.
난 바보는 아니야. 나 오타스 들어요. 아, 오타스 들지 마.
오타스 들어야지.
나 한 개 더 먹고 싶다.
에?
네, 맞다. 세 개나 먹고 싶다.
아.
세 개만 먹어. 오조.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죽었어. 엄청 세.
또 눌러야죠.
피구공 아닌데? 나 새로 나온 총인데?
눌러야죠.
세 개씩. 우리가 뭐 먹고 있는지 알아요? 아, 뭐냐? 그거 있다.
뻥튀기.
응.
이거 먹는 게 바빠서. 오타스. 예.
아, 뭐야?
왜?
님 C급이야?
D급이요. C급이어도 좋은 건데.
아.
<laughs> 저 사람 뭐냐. 보소.
보소. 나 왜 접속을 종료했다고 나오지?
저 사람 내 거 왜 먹어? 응? 이거 내 건데.
네, 불고기버거가 감자튀김에 감자를 먹어버린 것 같아.
아, 너 먹어, 너 먹어. 응.
자가용이다. 나 차 타야지. 오케이. 랩질이고요. 랩질인데. 아, 얘들 왜 이렇게 세, 근데? 솔직히.
킬전이잖아요. 킬전이 거의 다 써.
클전은 역해 아니면 절대 못해요. 왜 죽어? 나 자동차 탔어, 쟤처럼. 조선 자가용이잖아, 이름이. 아. 안 돼. 우리가 지다니.
누나다. 오세요.
응. B공은 더 약해.
아, 그냥 해요. 우리 세트.
B급이야? 똑같아, 나랑? 레벨 1?
아니요, 저 max예요. 아니야. 오세요. 아, 여기는 서든데스를 왜 좋아해?
그러니까.
비구공 같이 가.
이제 좀 렉이 안 걸려. 님 뒤에 봐.
님 앞에 봐.
아이, 님.
나 처음에 달려라 도라에몽님 있잖아요.
네.
피구공이라고 막 그랬는데, 막 저는 솔직히 그 피구공인 줄 알았어요. 그 공피구공.
응?
처음에 그래서 이해가 안 됐어요.
응.
무슨 그때부터 자꾸 공피구공 뭐 어쩌 총이라고 막 그게 몰랐어요.
응. 응.
그래서 이해가 안 돼서 전 몰랐어요. 시작한 거. 비상구 쪽. 비상구 쪽 누구 있어요? 아, 있다.
잘했어요.
나이스. <laughs> 저 이거 뭐냐?
야, 나 지금 여기 침투했다? 상품고에? 내가 죽였다? 침투해서?
아, 그럼 아.
어시스트 됐냐?
응. 아!
S 꽃니.
짜. 에스콩이, 아. M4야.
깜짝이야. 핵간노.
가버리.
야, 쟤 죽여봐.
짜, 어딨어요? 한 마리 어딨어? 쥐다, 쥐.
문지 새끼 찔로 리버시어 문지 새끼 잘로 가사 문지 새끼를 잡 핫하나 핫하나 다나 하니 공차도 밥차도 되었네. 이 노래 재밌나? 재밌지?
실감나요.
뭐, 아가 뒤로 못 가고 있었는데 때문에.
네가 앞으로 가야 돼. 안 지르고. 아, 뒤로! 뒤에 누구 온다.
<laughs> 내가 죽였지. 우리가 이겼어. <laughs> 마지막에 껴버렸어.
S 솔로가 훈련병이었어.
응? 문지 새끼 하마.
이제 칼랭. 아, 보고.
빠빠빠 해.
이때는 칼전을
아까 뭐야? 왜 칼전을 해?
님 칼전 좋아해.
나 당연히 좋아하지.
아,
예전에.
칼전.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야. 니 당연히 죽는다니까. 아,
와.
아, 자기 벗이요.
하사리버. 문지 새끼 찔룩짤. 어? 나 죽일 수 있어.
쟤 뭐냐?
남네.
소령임.
응?
소령. 요즘에
문지 새끼가
끄라고.
하나. 왜요? 불고기. 와, 봄향이 누구야? 와, 소령.
나
소령.
목숨이.
목숨 1?
아, 그럼 세 번만 할 수 있구나.
님 누구예요?
오, 진짜 재밌다.
불고버거?
정함.
응? 클래시 오브 클랜에?
클래시 오브 내 친구 내가 생일로 디카 줬는데 그걸로 그거 사줬어.
이거 우리 그거 찍자.
그거 돈 주고. 뭐예요?
야, 얘 도망친다.
왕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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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야, 덕후가 없다. 아, 아, 야. 그거.
얘 내가 이겼다 이건. 오, 잠깐만.
먼지 새끼 찔로. 먼지 새끼 찔로 짤.
그만하라고요. 시끄럽다고요. 뭐야 이거 짱데? 이 사람 누구지? 와, 어떻게 이겼어? 원래 엄청 힘든데.
야, 오지마, 오지마. 숨어.
뭐지? 아주 간단하게 이겼어.
도망쳐.
먼지 새끼 찔로 짤.
도망쳐, 도망쳐.
그만하라고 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내가 죽일게. 내가 그거. 나가자! 아니.
나올까? 먼지 새.
돈 써야겠어? 방아판이야? 아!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